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네, 다섯 시 십삼 분 어, 요셉이 총리로 총리 후반부 통치하던 그 시기에도 계속 에서의 후손들과 요셉의, 어, 요셉의 그 형제들, 어, 야곱의 아들들 간에 계속된 전쟁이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요셉이 이집트 힉소스 왕조의 총리로 팔십 년 동안, 어, 이제 재직했던데, 요셉이 삼십 세에서 백십 세까지 총리로 팔십 년 동안, 어, 총리로서 통치한 것이 힉소스 왕조의 실세로서 요셉이 힉소스 왕조를, 어, 칠십사 년 동안, 어, 총리로 이렇게 통치를 했다. 야살책 오십팔 장 요셉이 칠십일 세에 이집트의 파라오 까야나, 까야나 역사책에 나와 있는 이름이 까야나예요. 까야나가 사망하면서 요셉의 제, 요셉이 제일 인자 힉소스 왕조의 통치자, 어, 여기로 요셉이 백십 세까지, 요셉이 백십 세까지 여기는 이제 총리로서예요. 총리로서 요셉이 백까지 평생 이집트의 총리로, 어, 통치를 했다. 힉소스의 수도는 캐피탈 아바리스. 관련 자료 출처는 이스라엘의 역사 두 번째 판, 그 다음에 저자, 그 다음에 출판사 천구백오십이 년에 출판했고, 이 책의 육십일에 육십이 페이지 세 번째 줄에 이렇게 보면 힉소스 왕조라고 이렇게 나와요. 자, 천육백오십육 년에서 삼십이 년, 그래서 천육백이십사 년. 자, 여기 보면 오십팔 장에 야살책 오십팔 장의 첫 번째 일 절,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내려간 지 삼십이 년이 되었을 때, 즉 요셉의 나이가 칠십일 세가 됐을 때, 힉소스의 왕조 애굽의 통치자 왕 파라오 까야나 감옥에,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요셉을 총리로 기용한 그 파라오가 죽었다. 그리고 그의 둘째 아들 마그론이 사십일 세에 그를 대신해서 통치하기 시작했다. 두 번째 줄, 까야나가 죽기 전에 그의 아들 마그론 사십일 세에게 요셉을 아버지로 삼으라고 명했다. 마그론이 요셉의 보살핌과 조언 아래 있어야만 했다. 온 애굽이 요셉, 요셉이 그들을 계속 통치해야 한다고 이렇게 이 일에 동의했다. 이는 모든 애굽 사람들이 요셉을 사랑했기 때문이었다. 파라오의 아들 마그론은 단지 그 아버지의 왕의 자리에 앉은 것뿐이었다. 그때 요셉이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일 인자급, 어, 통치자 총리가 되었다. 마그론이 통치하기 시작할 때 그의 나이가 사십일 세였다. 그가 애굽에서 사십 년 동안 통치했다. 요때 자기 아버지 까야나가 사망했고 요셉이 사망했고 요때 요, 요 마그론이 전사를 했어요. 팔십일 세로 전사. 팔십일 세 때 전쟁에서 전사했어요.
온 애굽이 그 이름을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 파라오라고 어, 불러줬다. 마그론 사십일 세요. 이제 통치하기 시작할 때 그들을 통치하는 모든 왕의 이름을 그, 그와 같이 부르는 것이 애굽의 관습이었다. 파라오 마그론 사십일 세 그의 아버지의 자리에서 통치할 때 그가 애굽의 법과 그 정부의 모든 업무들을 요셉의 칠십일 세 요셉의 관할 아래 두었으니 그의 아버지 까야나가 그에게 명한 그대로였다. 요셉이 애굽을 관할하는 제일 인자급 총리가 되었다. 이는 그가 온 애굽을 관리했기 때문에 온 애굽이 요셉의 보살핌과 그의 통제하에 있었으니 이는 온 애굽이 까야나가 죽은 후에 요셉에게 마음이 기울어졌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로 요셉으로 하여금 이집트 사람들을 통치하게 할 만큼 요셉을 심히 신뢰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는 요셉 칠십일 세를 좋아하지 않으며 이렇게 말하는 자들도 일부 있었으니 낯선 자가 우리를 통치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였다. 애굽의 정부의 전체가 그때 요셉에게 위임이 됐다. 어느 누구도 간섭 없이 그가 온 땅에 걸쳐서 제일 인자급 총리가 되었다. 자, 온 애굽이 요셉의 총리 요셉의 보살핌 아래 있었다. 요셉이 그들을 둘러싼 모든 적들과 전쟁을 벌였다. 그가 그들을 정복했으니 요셉이 가나안 땅까지 유프라테스 강까지 정복해서 온 땅과 팔레스타인의 온 지역과 가나안 접경들까지 요셉이 정복했다. 그들 모두가 요셉의 총리, 요셉 총리 권세 아래 있었고 그들이 요셉에게 매년 조공을 바쳤다. 애굽의 파라오 마그론 사십일 세가 그의 아버지 까야나를 대신해서 그의 통치자 왕좌에 앉아서, 그러나 요셉은 그의 통제와 조언 아래 있었, 있었다. 그가 처음에 그의 아버지 까야나의 통제 아래에 있었던 것 같았다. 마그론이 요셉의 조언 아래서 애굽 땅만 통치한 것은 아니었다. 요셉이 그때 온 나라를 통치했으니 총리로서 애굽으로부터 큰 강 페라스, 유프라테스 강, 예레미야서 여기에 보면 이 페라스라고 나와요. 힉소스 왕조 총리 요셉 총리 시절에 통치 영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페라스, 유프라테스까지 총리 요셉이 통치했다고 봐야 돼요. 자, 요셉이 그의 모든 길에 있어서 형통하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여호와께서 요셉에게 추가적인 지혜와 존귀, 영광을 주셨고 애굽 사람들과 온 땅의 사람들 마음에 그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다. 요셉이 사십 세 후반부에, 아, 요셉이 사십 년 동안 후반부 통치 삼십구 년인데 요 사십 년이라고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그동안 온 나라를 통치했다. 요셉이 칠십일 세부터 요셉이 사망하기 전까지 총 삼십구 년 동안인데 사십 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팔레스타인과 가나안과 시돈과 요단의 저편에서 모든 나라들이 요셉의 모든 날 동안에 그에게 조공을 가지고 왔다. 온 나라가 요셉의 손에 있었다.
그들이 그에게 연간 조공을 바쳤으니 정해진 대로였다. 이는 요셉이 그를 둘러싼 모든 적들과 싸웠으며 그들을 정복했기 때문이었다. 온 나라가 요셉의 손에 있었다. 요셉이 애굽에서 그의 보좌를 견고하게 지켰다. 총리로서 야곱의 아들들의 모든 형제들이 총리의 모든 날 동안에 그 땅에서 안전하게 살았다. 그들이 번성하며 그 땅에서 그 수가 크게 증가했다. 그들이 그들의 모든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으니 그들의 아버지의 야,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명한 대로였다. 많은 날들과 연수가 지나가고 에서의 자손들이 그들의 통치왕 브올의 아들 벨라와 함께 그들 땅에서 조용히 살고 있을 때에 에서의 자손들이 번성하며 그 땅에서 그 수가 증가했다. 그들이 야곱의 아들들과 온 애굽과, 그러니까 힉소스 왕조의 온 애굽과 싸우기로 결정하였으니 그들 형제 엘리바스의 아들 스보가 그 사람들, 자기네 그 사람들을 구하, 어, 구, 구출하기 위함이었다. 총리 요셉 오십육 세 때 전쟁을 포로간 그 사람들이 오십 명이 있었는데 이는 그들이 그 당시에 요셉의 통제하에 노, 요셉에게 노예로, 전쟁포로 노예로 잡혀 있었기 때문이었다. 요셉이 오십육 세 때에 막벨라 굴에서 요 야곱의 장례식을 훼방하던 그 에서가 거기서 피살이 됐고 그 에서의 후손들이 거기서 전쟁이 터져가지고 사십 명, 사십 명이 거기서 사망했고 나머지 오십 명이 총리 요셉 이집트에 끌려가서 거기서 이제 요셉이 죽을 때까지 거의 한 오십, 한 사 년 정도, 오십삼 년 정도, 오십사 년 정도 노예로 잡혀서 일을 직살나게 했어요. 그리고 요셉이 사망하니까 이 노예들이 도주를 해서 도망간 거예요. 자, 천육백 년 에서의 자손들의 동쪽의 모든 자손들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들과 평화조약을 맺었다. 동쪽의 모든 자손들이 에서의 자손들이 나왔으니 그들과 함께 애굽으로 싸 나가 싸우기 위함이었다. 이거는 이제 힉소스 왕조를 얘기해요. 여기는 힉소스 왕조예요. 디나바의 통치자 왕 엥게스의 백성들 중 일부도 그들에게 나왔다. 그들 또한 이스마엘 자손들에게 사람을 보냈으니 그들 역시 그들 이스마엘 자손들도 에서의 자손들과 합세를 했어요. 이 모든 백성들이 모였고 에서의 자손들이 전투를 돕기 위해서 세일에 나왔다. 이 진영이 매우 컸으니 바다의 모래와 같이 힘이 많은 백성들이었다. 보병과 기병이 대략 팔십만 명이었다. 이 모든 군대들이 야곱의 힉소스 왕조하고 야곱의 아들들과 전쟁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 그들이 람세스의 전쟁터를 펼쳤다. 군대가 이제 대치한 거예요. 자, 요셉이 팔십구 세 그의 형제들과 애굽의 강한 자들과 함께 나갔으니 약 육백 명이었다. 그들이 람세스 땅, 땅에서 그들과 싸웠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때 에서의 자손들과 다시 싸웠으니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내려간 지 오십 년이 되었을 때며 브올의 아들 벨라가 세일에서 에서의 자손들을 통치한 지 삼십 년이 되었을 때라.
야, 여호와께서 에서의 모든 능력자들과 동쪽의 자손들을 요셉 팔십구 세 그 형제들에게 손에 넘겼으니 에서의 자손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요셉 앞에서 요셉 팔십구 세 앞에서 패하였다. 팔십만 명이 약 육백 명의 야곱의 아, 아, 후손들 요셉 총리를 기본, 기준으로 한 그 육백 명한테 완전 패를 했어요. 에서의 자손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죽임을 당했다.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이십만 명이 쓰러졌다. 브올의 아들 벨라 그들의 통치자 왕이 전투에서 사망했다. 자, 그 전투에서 쓰러져 죽은 것을 에서의 자손들이 보았을 때 그들이 전투에서 이제, 어, 뭐 패전이에요. 총리 요셉과 그 형제들이 온 애굽에서 여전히 에서의 백성들을 쳤으니 에서의 온 백성이 야곱의 아들들을 두려워하고 그들 앞에서 도망갔다. 요셉 팔십구 세 그의 형제들 온 애굽이 그날, 어, 그들을 그날 추격을 했다. 또한 그들 중에서 삼십 명을 또 죽였다. 길에서 그들을 계속 쳤다. 그 후에 그들로부터 돌아섰다. 요셉 팔십구 세 모든 형제들이 애굽으로 돌아왔다. 그들 중에서 잃은 자가 한 명도 없어. 이스라엘 후손들은 한 명도 사망자 없고 단지 애굽 사람들 중에서 열두 명이 죽었다는 거예요. 요셉이 애굽으로 돌아왔을 때 에서의 손자 스보와 그의 사람들에게 짐을 더 노예들한테 더 이제 강하게 해서 그들이 철로 더 결박했다. 그들이 그러니까 요때가 전쟁했을 때가 포로된 지 삼십삼 년이었는데 요 위에 약 한 이십 년을 이제 더 요셉이 죽을 때까지 이 포로로 이제 계속 이렇게 노예 생활하게 돼요. 에서의 자손들이 모든 백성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그들의 성읍으로 수치 가운데 돌아왔다. 이는 그들과 함께했던 모든 능력자들이 그 전투에서 모두 쓰러졌기 때문이었다. 에서의 자손들이 보니 그들의 통치자 브올의 아들 벨라가 그 전투에 죽었더라. 그들이 서둘러서 동쪽의 자손들 백성들 가운데 한 사람을 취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요밥, 새로운 새로운 어, 왕으로 그 이름은 요밥이었다. 자락의 아들이었으며 보츠라의 땅에서 온 자라. 그들이 그들 통치자 왕 바, 브올의 아들 벨라를 대신해서 그를 통치하도록 그를 어, 선정하였다. 추대하였다는 게 보츠라에서 온 자락이 자락의 아들 요밥이 브올의 아들 벨라를 대신해서 통치자 왕으로서 그 자리에 앉았다. 요밥이 에돔에서 십 년 동안 에서의 모든 자손들을 통치하였다. 그러니까 요셉이 이때는 팔십구 세에서 이제 십 년, 구십구 세가 되는 거예요. 요셉이 구십구 세가 되는 때요. 에서의 자손들이 그날 이후로 더 이상 야곱의 아들들과 싸우기 위해서 나가지 않았다. 이는 에서의 자손들이 야곱의 아, 아들들의 용맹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들을 크게 두려워했다. 요게 요셉이 구십구 세 때에 그 이후로 에서의 자손들이 야곱의 아들을 미워했다. 오늘에 이르기 모든 날 동안에 그들 사이에 매우 원한이 심하였다. 요셉 구십구 세. 이 일 후에 또 십 년이 지나서 보츠라에서 온 자락의 아들이 요밥이 죽었다.
어, 십 년, 십 년 해서 거의 한 이십 년 만에 요밥이 죽었다는 얘기고, 에서의 자손들이 한 사람을 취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주삼이었으며 요셉 이십 년 동안 통치하고 또 죽었으니까 데만의 땅에서 혼자 했다. 그들이 요밥을 대신해서 그들을 통치하는 통치자 왕으로 세웠다. 요셉이 백구 세 때에 주삼이 에돔에서 이십 년 동안은 에서의 모든 자손을 또 다스렸다. 애굽의 통치자 어, 요셉 총리, 그의 형제들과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이, 요셉의 모든 자손들 그 형제들이 함께 그때 애굽에서 안전하게 살았다. 자유민으로서 개인 재산을 소유하고 어떠한 방해도 악한 사건도 없어. 애굽의 땅에 요셉이 죽을 때까지 그 형제 날 동안에 편안하게 잘 살았다 하는 어, 여기까지.